어, 남진님 아닌가 이거? 남진님 만났네요. 쉔 장인분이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쉔글벙글님이 남진님 맞죠, 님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레넥으로 쉔이요? 어, 좀, 좀 짜증나긴 하죠. W 때문에. 이 W에 W를 쓰면 막혀서 약간 잭스 같은 느낌인데. 아, 저걸 먹으면서 Q를 썼어야 되는데. Q로 계속 그거 해야 돼. 깨비. W를 찍었을까? 도발을 찍었을까? 아, 나 미니언 진짜 뭐야? 몇 개를 놓치.
퍼스트 블러드.
두두두두두두. 저기 있네, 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차피 뒤지는 거라 이거. <laughs> 이거 그냥 뭐야 뒤로 빼도 뒤지거든요. 올라프 여기서 올라오는 거 보여가지고 빼도 뒤지는 거라 그냥 잡고 죽었어. 플래시 뺐으니까 이득이지 뭐. 쉔 노플이라. 근데 이제 쉔이 육 렙 때 또 궁으로 이득 보는 것만 조심하면은 계속 핑 찍어줘야지. 이제 육 렙 되면 그거 그렇게 했는데 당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라인 압박을 계속 해야 돼요. 쉔이 육, 육 찍으면 쉽게 로밍 못 가게, 궁로밍 못 가게 계속 라인을 푸시해줘야 돼. 최대한 쉔이 그거 뭐야 저거 쓰는 거 아니면, 아이고 W 쓰는 거 아니면은 W는 최대한 아꼈다가 Q로만 딜교하다가 W 빠지면 딜교 W로 걸어도 돼요. 아유 올라프가 계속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휴, 이거지. 히 나쁘지 않았지. 도발을 쓸 텐데 안 돼. <laughs> 무서워서 난 튄다. 난 쫄보기 때문에. 여기서 죽으면 개손해라서 그냥 집 가자. 님들 쉔 육이에요 님들. 아유 몰라 난 top 밀래. 게이득. top은 몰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게이득이네. <laughs> 나이뿐니 이거 그 뭐냐 포탑방패 달달하게 뜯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 터졌다 이거. 솔직히 올라프 top에 온 거 잡은 거부터가 이제 게임 터진 거긴 한데 너무 너무 달달한데 이거는 진짜로 너무 달달하다 이거.
달달합니다. 와, 세 칸 뜯었어. 레알 레전드네 이거. 하! <laughs> 하! 진짜. 와우. 아, 타이밍을 못 맞췄네. 아씨. 아, 조루였다. 타이밍이 너무 빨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심리전 안 통하는구만 W는. 그냥 늦게 써야겠다. 무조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top 빨리 밀어버려야겠다 그냥. 이겨라. Bottom 이겨라. Q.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게임 터졌구만. 올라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테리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clears throat> 올라프 노플.
아, 이 판 근데 포탑골드 너무 달달하게 뜨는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너무 달달한데? 혹은? 무빙. 다 무빙이다. 어, 어, 어. 어, 오, 하.
학살 중입니다.
오우, 딜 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래시. 야미. 솔직히 근데 난 개인적으로 정, 착취 쉔보다 정복자 쉔이 무서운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착취 쉔은 레넥톤을 죽일 딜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정복자 쉔은 딜 존나 세가지고 깜짝 딜 나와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넥톤 죽일 딜이 나와. 정복자 개세요 진짜 쉔. 깜짝 놀랬어. 어이 뭐야. <laughs> 리퍼가 쉔으로 바뀌었네? 뭐야 이거. 삼천육백 원 이거 뭔데 이거 돈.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골드 나 몇 개를 뜯은 거야? top이랑 bottom 다 뜯었어. 개부자야 진짜 리얼. 싸부자. 이코어 히드라 가볼까? <laughs> 알자. 저번에 연패에서 떨어져가지고 올라갈 때 됐지 다시. 이번에 히드라 버프 돼가지고 이 코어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코어나 삼 코어 사 코어로. 원래는 마지막에만 무조건 마지막에 올렸거든요. 근데 이제는 무조건 마지막에 안 올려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왜 레드, 레드 들고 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원콤 나는 거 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세다 그냥.
소환사분들 게임을 종료.
아, 너무 깔끔했는데 이거? 어때? top 갱승이 바로 레넥톤이지. 님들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